귀한 찬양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룻기 7번째 시간인데요. 오늘도 함께 말씀을 듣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응답과 기적이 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은 두 가지 무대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고 있는데요. 하나는 공간이라고 하는 방식이고 또 하나는 시간이라고 하는 방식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는 이 룻기의 말씀은 공간이라고 하는 무대, 다시요, 장소라고 하는 이 무대를 통해서 이야기를 끌어내고 전달하고 있는 방식인데, 공간과 장소가 계속해서 이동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1장에서 엘리멜렉과 나오미의 가정이 베들레헴에서 길을 떠나 모압으로 이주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 모압으로 떠났던 길에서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텅 빈 상태로 다시 고향 땅 베들레헴으로, 여러분 성경 1장 7절에 보시면 갔던 그 길로 돌아왔더라. PPT 한번 첫 장 한번 띄워주실래요? 그러니까 1장에서는 길이라고 하는 장소가 이야기의 모티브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2장으로 넘어가면 이 길이라고 하는 장소에서 이번에는 밭으로 옮겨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밭에서 이삭을 줍는 룻의 이야기를, 모습을 통해서 어떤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3장으로 넘어가면 이제 밭에서 이번에는 어디로 옮겨가냐면 타작마당으로 옮겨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4장으로 넘어가면 이 장소가 다시 성으로 옮겨지고, 그리고 맨 마지막 최종적인 장소는 어디로 끝맺음을 갖고 있냐면 집이라고 하는 장소로 끝맺고 있는 거예요. 다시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니까 룻기서가 어떤 공간과 장소의 이동을 통해서 하나님의 중요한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길에서 시작했던 이 무대의 장소가 마지막에 어디로 끝이 나고 있다고요? 집으로 끝이 나고 있어요. 자, 이제 넘겨주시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에서 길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을까? 성경에서 길은 무언가를 선택하고 무언가를 결정하는 그런 장소로서의 메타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생길에서 어떤 선택, 어떤 결정을 하느냐에 따라서 내 인생이 달라지고 내 운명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 인생의 길에서 많은 것을, 수많은 일을 만나고 경험하기도 합니다. 그 인생길에서 더 잘 살기 위해서, 더 행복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선택도 하고 여러 가지 노력도 하지만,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마음대로 되든가요? 안 되든가요? 안 되는 거예요.
또 그 인생길에서 나만 잘한다고 환난과 고통과 풍랑을 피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면 결국 이 환난과 고통과 어려움을 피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다시요, 내 물질과 내 성공과 내 행복을 지키기 위해서는 반드시 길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되고 밭에 머물러 있어서 안 되고 어디까지 가야 돼요? 성 안에 집까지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지금 룻기의 말씀이 이 장소에 옮겨지는 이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떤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하는가, 하나님의 구원이 어떤 믿음의 결과로 나타나는가를 지금 중요하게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 것인데, 간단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우리가 성 안으로 들어가서 그 성 안에 있는 집에 거해야 할까요? 성 안에 있으면 안전하기 때문에, 성 안에 있는 사람은 평안할 수 있기 때문에, 성 안에 있는 사람만이 성 밖에 있는 그 어떤 공격과 아픔으로부터 안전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룻기서가 결국 길에서 밭으로, 밭에서 타작마당으로, 그리고 타작마당에서 결국은 성 안으로 들어갈 뿐만 아니라 집 안에서 참된 안식과 평안을 얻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 성도들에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 차원에서 오늘 이 3장의 말씀은 그런 하나님의 구원이 하나씩 하나씩 실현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다시요, 장소는 추수밭, 장소는 타작마당, 그리고 일어난 시간은 밤에 일어나는 시간이에요. 자, 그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말씀을 한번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6절 한번 보겠습니다. 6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가 타작마당으로 내려가서, 여기서 그는 룻을 말하는 거예요. 그가 타작마당으로 내려가서 시어머니의 명령대로 다 뭐하니라? 하니라. 그러면 이 룻에게 나오미가 명령했던 내용이 무엇인가 봤더니 그게 3장 3절과 4절 말씀이에요. 자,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그런즉 너는 목욕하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입고 타작마당에 내려가서 그 사람이 먹고 마시기를 다 하기까지는 그에게 보이지 말고. 자, 4절이에요. 한번 읽어주세요. 시작.
그가 누울 때에 너는 그가 눕는 곳을 알았다가 들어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우라. 그가 네 할 일을 네게 알게 하리라 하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을 잘못 해석하고 잘못 적용하면 큰일 납니다. 마치 시어머니와 나오미가 둘이 짜고 가족 사기단이 되어가지고 보아스를 한번 등쳐먹으려고 그렇게 시도하는 것이다, 아니다? 아니다. 성경은 구속사예요.
나오미가 이렇게 명령을 했던 것은 이 룻과 보아스를 결혼시키기 위한 목적이었습니다. 왜? 룻과 나오미가, 아니 룻과 보아스예요. 죄송해요. 룻과 보아스가 결혼해야만 기업을 물을 수 있었기 때문에, 보아스가 룻과 결혼을 해야지만 자신의 모든 것이 회복될 수 있었기 때문에 잃어버린 땅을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대가 끊어질 위기에서 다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될 수 있었기 때문에 시어머니 나오미의 생각은 자기 며느리 룻과 보아스를 뭐 하는 거예요? 결혼시키는 거였어요. 그렇게 시어머니의 명령대로 다 행합니다. 7절 한번 띄워주실래요? 7절. 보아스가 먹고 마시고 마음이 즐거워 가서 곡식단 더미의 끝에 눕는지라. 룻이 가만히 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뭐 했더라? 누웠더라. 자, 사랑하는 여러분, 저를 보세요. 보아스가 먹고 마시고 마음이 즐거웠습니다. 왜? 타작마당에서 풍족한 추수를 누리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다가 이 보아스가 곡식단 더미에 이제 잠이 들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때 룻이 보아스의 발치에 이불을 들고 함께 누웠습니다. 여러분, 참고로 원문에는 이불이라고 하는 말이 없어. 이거 겉옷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뜻입니다. 보아스가 겉옷을 벗어놓고 그 곡식단 더미에서 잠을 자고 있었어요. 그곳에 지금 룻이 그 겉옷을 살짝 들쳐서 발치에 함께 누운 거예요. 그러자, 자, 8절 한번 보실까요? 8절. 밤중에 그가 놀라 몸을 돌이켜 본즉 한 여인이 자기 발치에 누워 있는지라. 자, 여기 보세요. 밤중에 그가 뭐 했다고요? 놀라. 정확히 번역하면 두려워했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아스가 잠을 자다가 그 한밤중에 깜짝 놀라서 두려워했어요. 왜? 자기 발치에 한 여인이 누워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놀라는 것 당연해요? 아니에요? 당연하지요. 캄캄한 밤에 무언가 발밑에서 물컹한데 사람이 누워 있었다면 얼마나 놀랐을까. 더군다나 웬 여자가 머리를 풀고 잠옷바람으로 그렇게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당연히 놀라고 두려웠을 거예요. 여러분, 옛날이나 지금이나 사람이 제일 무섭습니다. 맞아요? 틀려요? 맞습니다. 사람이 미친놈이 제일 무서워요.
여러분, 보아스가 타작하는 이 곡식단에서 잠을 잤던 것은 추수하는 이 곡식을 지키기 위함이었어요. 그래서 유대 사회에서는 이 추수 때마다 일부러 큰 잔치를 벌였습니다. 왜? 잔치를 베풀고 사람들이 모여 있어야만 이 도둑놈들이 그것을 못 훔쳐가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보아스가 이 추수를 하면서 큰 잔치를 벌였어요. 그리고 그 곡식단을 지키기 위하여 그 곡식단 더미에 이불을 깔고 겉옷을 벗고 누워 있는데 한밤중에 깨어나서 보니까 뭔가 물컹해요. 사람이 있어요. 근데 룻인지는 몰라요. 왜? 깜깜하니까. 머리는 풀어 헤치고 속옷만 입고 있으니까 얼마나 놀랬겠냐고요. 남자들 놀래요? 안 놀래요? 대답해봐요. 놀래요? 안 놀래요? 거짓말. 지난주에 우리 목사님들 모임이 있어가지고 제가 이 설교 준비를 하는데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보아스가 놀랬을까요? 안 놀랬을까요? 그랬더니 어떤 목사님이 뭘 놀래, 그냥 모른 척하고 끌어안고 자야지. <laughs> 놀랬을 거예요. 당연히 소리를 지르지 않겠습니까? 9절 한번 볼래요? 그때 이 룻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자, 9절에 보시면 이르되 네가 누구냐 하니 대답하되 나는 당신의 여종 룻이오니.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말을 하는 거예요. 자, 한번 읽습니다. 당신의부터 시작.
당신의 옷자락을 펴 당신의 여종을 덮으소서.
예, 됐습니다. 당신의 옷자락을 펴 당신의 여종을 덮으소서. 당신의 옷자락을 펴서 덮어주세요. 룻이 추워서 이런 말을 한 것이 아니라 고대 이스라엘에서 이 표현은 여성이 남자에게 청혼하는 그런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룻이 보아스에게 지금 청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룻이 던지고 있는 정말 중요한 메시지가 뭐냐면 당신의 무엇을? 옷자락을 펴 당신의 여종을 덮으소서. 이 옷자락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카나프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우리 목사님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성경에서 굉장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근데 이 룻기에서는 옷자락이라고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지만 성경에서는 날개라고 하는 말로 번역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날개. 그래서 이 카나프라고 하는 단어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하나님의 보호, 하나님의 능력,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상징할 때 카나프, 날개로, 옷자락으로 덮으소서. 12해를 혈루병으로 앓고 있었던 이 여성이 이 예수 그리스도의 옷자락을 만졌던 것은 그냥 단순한 옷을 껍데기를 만졌던 것이 아니에요. 이것을 의역을 하면 이런 뜻입니다. 당신의 은혜로 나를 덮어 주옵소서. 당신의 사랑으로, 당신의 능력으로 나를 덮어 주세요.
여러분, 성경에서 이 고백을 외쳤던 모든 사람들은 전부 다 복을 받는 인생이었어요. 증거를 대드릴게요. 시편 61편 4절에 보시면 다윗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자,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며 내가 주의 날개 아래로 피하리이다.
아멘. 여기서 내가 주의 무엇으로요? 날개, 카나프라고 하는 단어, 똑같은 단어예요. 주의 날개 아래, 주의 옷자락 아래에 피하리이다. 출애굽기 19장 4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보호, 하나님의 인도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의 날개로 카나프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셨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그러니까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독수리의 날개로 업고 품고 그 광야를 건너게 하시고 이 가나안 땅으로 여기까지 인도하셨다. 하나님의 보호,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능력을 상징하는 단어가 카나프예요. 여러분, 이 단어가 우리가 잘 아는 말씀, 대표적인 말씀 여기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말라기 4장 2절을 한번 띄워주실래요? 자, 보세요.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그 다음 치료하는 무엇을? 광선을 비추리니. 우리가 병원에 심방 가면 병자들 심방하고 어떤 기도할 때마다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어 주시옵소서. 그러면 막 목사님의 손에서 뭔가 광선이 쫙 나가가지고, 응. 여러분 성경을 가지고 계실 터인데요. 보면 숫자 각주가 붙어 있어요. 밑에 보시면 날개라고 분명히 써 있어요. 그러니까 그 병상 가운데에도, 그 질병 가운데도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반드시 너의 삶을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실 거야. 그 약속의 말씀이 사실은 이 뜻이거든요. 근데 여러분 잘 보세요. 지금 룻이 이 보아스를 향해서 청원을 하는데 그 청원의 내용이 당신의 옷자락으로 나를 모아소서 덮으소서. 주여, 당신의 옷자락으로 나를 덮어주옵소서. 당신의 하나님의 은혜로 나를 덮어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를 덮어주시옵소서. 이것을 지금 우리 신약으로 표현하면 나는 오직 예수의 은혜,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능력으로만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 예수님, 나를 당신의 능력으로 덮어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구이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이 간절한 청원을 하고 있으신가요? 아니, 다시 한번 질문을 던질게요. 예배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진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 이 청원의 간절한 고백을 올려드리셨나요? 당신의 옷자락으로 나를 덮어주세요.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로 나를 덮어주시옵소서.
왜냐하면 예수의 옷자락으로 우리가 덮어질 때만 살아날 수 있기 때문에, 예수의 그 은혜의 옷자락으로만 덮어질 때 우리가 진정한 회복과 평안과 안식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평생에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10절 한번 띄워주실래요? 그가 이르되 내 딸아, 여호와께서 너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네가 가난하건 부하건 젊은 자를 따르지 아니하였으니 네가 베푼 인애가 처음보다 나중이 더하도다. 여러분, 네가 베푼 인내가 처음보다 나중이 더하도다. 이 처음 인애는 무엇이고 나중 인애는 무엇을 말하고 있는 것일까? 설명드릴게요. 처음 인애는 시어머니를 버리지 않고, 다시요, 모압 땅에서 남편을 다 잃어버렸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어머니를 버리지 않고 그 시어머니를 따라서 베들레헴으로 돌아와서 섬기고 봉양하는 것, 그 처음 인애를 말하는 거예요. 너 그것도 대단하다. 젊은 네가 그 시어머니를 버리지 않고 시어머니를 따라서 여호와 신앙을 택하여 이곳으로 돌아온 것 정말 귀한 일이다. 그런데 보세요. 나중이 더하도다. 이 나중 인애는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 여러분, 이런 뜻입니다. 보아스는 이미 나이가 많은 사람이었어요. 룻은 젊은 여인입니다. 근데 잘 들어보세요. 룻이 모든 것을 버리고 시어머니를 따라 베들레헴으로 돌아왔어요. 그러면 자기가 모든 것을 버리고 모든 것을 희생하고 모든 것을 포기하고 이 베들레헴으로 돌아왔다면 결혼만큼은, 남편만큼은, 신랑만큼은 당연히 젊은 사람, 내 마음에 맞는 사람, 내 눈에 좋은 사람하고 결혼하고 싶겠죠. 그래요, 안 그래요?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것까지도 포기했다. 나중인애가 바로 그것이에요. 제가 우리 집사람한테 어저께 물어봤습니다. 당신은 만약이에요? 다시 태어나도 나랑 결혼할 거야? 그럼 나는 당신밖에 없어. 나는 죽어도 다시 태어나도 당신하고 결혼할 것이고, 당신이 지금보다 못생겨도 나는 당신과 결혼할 것이고, 지금보다 훨씬 늙어 빠져도 나는 당신과 결혼할 거야. 이렇게 대답할 줄 알았는데 제가 그 다음 말은 못하겠어요. 자, 사랑하는 여러분, 처음 인애보다 나중 인애가 더하도다, 그 뜻이 바로 그런 내용을 갖고 있어요. 아니, 다시 한번 태어난다면, 아니 그래도 모든 것을 버려두고 이 베들레헴 이방 땅으로, 그들이 말하는 이방으로 낯선 나라로 돌아왔다면 결혼만큼은 젊은 사람, 내 눈에 맞는 사람, 나하고 꼭 맞는 그 사람하고 결혼하고 싶은 게 인지상정이지요. 그런데 룻이 시어머니가 시키는 대로 기업 물을 자, 근데 나이가 많아요. 그 보아스에게 청혼하고 있어요. 당신의 옷자락으로 나를 덮으소서. 보아스가 말하는 것이 바로 그거예요. 그렇게 네가 끝까지 희생하고 포기하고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나에게 청혼하며 시집을 오겠다는 그 인애가 훨씬 크구나. 그러면서 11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11절, 그리고 이제 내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네 말대로 너에게 다 뭐하리라? 행하리라. 보아스가 룻을 안심시킵니다. 그리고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의 말대로 반드시 이 일을 이룰 것이다. 근데 여러분, 이 간밤에 있었던 일어났던 이 모든 일들을 룻이 집으로 돌아가서 시어머니였던 나오미에게 다 소상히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야기를 들었던 시어머니가 마지막으로 하는 대답이 18절이에요. 자, 말씀 다 마쳤거든요. 18절 한번 띄워주실래요? 18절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아니 저기 참고 말씀이 18절. 자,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이에 시어머니가 이르되 내 딸아, 이 사건이 어떻게 될지 알기까지 앉아 있으라. 그 사람이 오늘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아멘. 뜻밖에도 여러분, 나오미가 룻을 향해서 뜬금없이 이렇게 말을 던지는 거예요. 그 사람이, 보아스가 오늘 이 일을, 기업 물을 자의 이 약속과 언약을 성취하기까지 뭐하지 아니하리라? 쉬지 아니하리라. 아멘. 여러분, 너무너무나 중요한 구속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시고 그 구원을 완성하기까지 오늘도 쉬지 않고 일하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제 사무실에, 목양실에 여러분 그 무소음 시계가 있어요.
다이소에서 5,000원 주고 샀는데 초침이 없습니다. 소리가 안 나요. 그래서 가는지 안 가는지 때로는 잘 몰라요. 그런데 시간을 잊고 있다가 쳐다보면 가 있어요. 분침이 이렇게 가 있어요. 아하, 조용히 있지만 그 시계 안에서는 이 시계가 돌아가기 위해서 분주하게 일하고 있는, 톱니바퀴가 돌아가고 막 여기저기서 째깍째깍하면서 돌아가고 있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구원을 위하여, 저와 여러분들을 저 천국으로 인도하기 위하여 우리 하나님 지금도 쉬지 않고 일하고 계십니다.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우리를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키시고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셔요. 당신은 어찌하여 안식일에 일을 합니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께 따져 물었어요. 그때 우리 예수님께서 하셨던 유명한 말씀이 요한복음 5장 17절. 자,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매.
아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당시 유대인들은 오직 하나님만 안식일에도 일하시는 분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 하나님만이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시고 하나님만이 모든 율법에서 자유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안식일날 이 손마른 자를 고치시며 하셨던 말씀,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이 말씀은 다시 표현하면 내가 곧 하나님이라, 내가 곧 구원자다 말씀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을 내가 앞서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앞서가시도록 그런 삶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 방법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살아가는 거예요. 주여, 당신의 옷자락으로 나를 덮어 주시옵소서. 왜 그런지 제가 마지막으로 성경을 하나 두 군데 읽어드리고 말씀 마칠 건데요. 다시 한번 아까 18절 말씀을 한번 띄워주실래요? 보아스를 향해서 이 나오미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오늘 이 일을 뭐하기까지? 성취하기 전에는. 이 성취하다라고 하는 이 단어가 칼라라고 하는 히브리 말인데요. 이 단어, 히브리 말을 헬라어로 번역한 성경이 있어요. 이 권위 있는 성경인데요. 이 단어가 신약 성경에서 어디에서 사용됐는가 봤더니 요한복음 19장 30절에서 이 성취하다라고 하는 단어가 이렇게 쓰였습니다. 자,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성취하기 전까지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약속이 이루어진 거예요. 다 이루었다. 또 하나, 성취하기 전에는 그가 쉬지 아니하리라. 이 쉬지 아니하다라고 하는 이 단어가 사카트라고 하는 단어인데 헬라어로는요, 이 아나파우오라고 하는 단어로 쓰여졌어요. 근데 이 단어가 예수님께서 어디에서 사용됐는가 봤더니 마태복음 11장 28절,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이 말씀에서 성취가 되었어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구원은 내가 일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천국 가는 그날까지 때론 인생의 길에서 여러 가지 힘들고 고난과 아픔과 절망의 파도를 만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는 것 같아요. 아무리 외쳐도 하나님께서 대답하지 않는 것 같다, 않는 것 같이 보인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지금도 쉬지 않고 일하시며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영원한 천국으로 반드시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과정 가운데 우리가 외쳐야 할 고백, 주여 당신의 옷자락으로 나를 덮으소서. 따라서 합니다. 당신의 옷자락으로 나를 덮으소서. 이 믿음의 고백 놓지 않고 우리 예수 잘 믿다가 천국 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